자, 안녕하세요. CARFLEX입니다. 오늘은 포르쉐 지티에스.
지티에스.
와, 어마어마한 차량이 들어왔습니다. 어.
<laughs> 아, 어마어마한 거예요, 또?
음, 오늘 왜 들어왔냐면 전체 투명 피피에프를 입히기 위해서 들어왔어요.
네.
포르쉐는 거의 백이면 백 피피에프를 거의 다 하잖아요.
하시는 편이죠.
그죠? 거의 한 열 대 중에 한 여덟 대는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많이들 하시죠.
어, 아무래도 차량 가격이 일억 오천에서 이억대 가까이 하는, 하, 하다 보니까 아무, 그리고 엄청 빨라요.
음, 네. 아, 그니까 포르쉐가 아니네요. 빠르쉐.
빠르죠.
<laughs> 빠르쉐.
아, 빠라, 빨라서 빠르세라고.
네, 빠...
그래서 포르쉐 오너분들이 거의 대체적으로 카이엔도 그렇고 고성능 차량들이 다 모델이 있잖아요.
야. 네. 음, 그쵸.
그런 차량들을 위해서 이런 피피에프들을 시공을 하러 많이들 찾아주신다.
음, CARFLEX 본점에.
어디예요? 그렇죠.
네.
필름은 어떤 거라고요?
더램의 디오 PPF.
그렇죠.
<laughs>
그 필름으로 시공을 많이들 찾아주시고, 그리고 이 타이칸 모델이 지금 원래는 일반 신형 모델들은 범퍼하고 라이트들이 다 바뀌어서 나왔어요.
음. 네. 네, 맞아요.
근데 지티에스 모델은 예, 럭비공을 이렇게 라이트 럭비공을, 이 럭비공같이 생겨가지고 저희는 다 럭비공이라고 불러요.
아직까지 럭비공을 유지하고 있죠. <laughs> 네네.
그래서 이 라이트를 조금 아직도 사용을 하고 있고, 이 범퍼도 그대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음. 아.
근데 이 타이칸 모델이 일반 주행에서는 오백구 마력이 나오는데, 예, 일반, 일반 모델인데, 예, 예, 지티에스를 갖고, 어, 지티에스를 갖고 얘기하는 거고, 일반 주행 모드로 했을 때는 오백구 마력이 나오고, 예, overboost, overboost라고 해가지고 부스트를 썼을 때는 오백구십팔 마력이 나와요.
네. 오백구 마력? 오, 꽤나 높네요. 네. 타이칸을 갖고 얘기하는 거죠. 지금 전기. 예. 일반 주행 모드. 노멀. 야, 우와, 거의 사이버 포뮬러네요.
어. 예, 그만큼, 음, 말이 오백구십팔 마리가 있다, 있다고 보면 돼요.
<laughs> 부스트, 부스트 기능이 있네. 어. 오백구십 horse.
예. 그렇게 있다고 보면 돼요.
<laughs> 어.
그 너무 차량이 빨리, 그냥 일반 모드로 해도 오백 마력 이상이 나오다 보니까 돌이나 이런 것 스톤 칩들이 엄청나게, 엄청나게 많이 튀죠.
음. 네. 많이 맞을 수밖에 없죠.
예, 그리고 지금도 이, 이 차량도 지금 한 육 개월 만에 지금 PPF 작업을 하신 거예요.
속도가 빠르니까. 네. 아, 원래 주행을 하시다가.
타시다가. 예, 근데 왜 주행을 하시, 왜 이거를 피피에프를 하기로 결심을 하셨냐면, 봐봐요.
네.
그래서 이미 돌이 이만짜리가 튀었나 봐요. 돌방이 엄청 세게 맞았죠.
아.
그래서 벌써 붓페인트를 칠한 상태예요.
아.
예, 그리고 범퍼에도 여기저기 지금 스톤 칩이 좀 많은 상태라 이런 것들이 계속 한 육 개월 안쪽으로 이런 것들이 계속 발생하다 보니까 이 본네트 하나 포르쉐에서 칠하려고 하면은 금액이 얼마 정도 나오죠?
아. 네. 음. 그쵸. 한 이백 나오지 않을까요?
그죠?
그래도 포르쉐 일반 독일 삼 사가 한 본네트 한 판에 막 백삼십만 원, 사십만 원.
예, 백오십에서 이백만 원 정도 나오잖아요. 예. 근데 억울하게 내가 주차하거나 주행하면서 긁, 긁은 게 아니라 우연치 않게 돌이 터가지고 지금 페인트가 까졌잖아요.
그쵸. 어. 그쵸.
그러면 이거 순정으로 도장을 맡기려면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인데, 음,
근데 중요한 사실은 처음에 차량 출고했을 때 포르쉐 공장에서 칠한 그대로의 퀄리티가 못 나온다는 거죠.
안 나온다는 얘기지.
예.
예, 그 순정칠이 이 흰색 같은 색상은 재도장을 했을 때 똑같은 퀄리티가 나오기가 쉽지가 않아요.
보장이 안 된다는 거죠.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피피에프라는 필름을 적용을 해가지고 하시는 거죠.
음.
예.
아, 그리고 이게 이 고급 원단의 티피유를 사용한 피피에프를 한다고 하면 흰색 차량 같은 경우에는 유브이를 이제 차단하는 기능이 있잖아요.
음. 그렇죠.
티피유 원단 자체에서.
그렇죠.
그러니까 조금 페인트의 본연의 흰색의 그 고유함도 조금 챙겨갈 수 있다라는 황변은.
음. 음. 음, 오염을 좀, 오염을 좀 덜하게 만들겠죠.
네.
근데 이, 벌써 육 개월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벌써 범퍼하고 뒤에 이제 플라스틱 부분들 있잖아요.
음. 네. 네.
이거는 알루미늄이니까 도, 이거 도장 자체에 황변이 안 오는데 이런 플라스틱 뒷범퍼, 앞범퍼, 그리고 스포일러 이렇게 플라스틱 트림이 들어가거든요.
네네. 네. 어. 네. 네. 네.
안, 재질이 이, 어, 이미 플라스틱 자체에서 누렇게 황변이 왔어요.
거기는 이미 조금 검은스름하더라고요.
순정 도장에.
어...
그래서 좀 빨리 선택을 하신 것 같아요.
어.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아, 아무튼 오늘 이 빠르쉐 지티에스 차량은 더램 디오의 레드라벨을 사용해서 전체를 풀로 이제 보호를 하게 된 거죠.
어. 네. 음. 그렇죠. 어. 네.
네.
레드, 왜 더램 디오 레드라벨을 택하셨냐?
네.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케이티알 인증이었어요. 흰색 차량에는 그만큼 황변이 조금 덜 와야 되는 거고, PPF 필름이라는 거는 원래 황변이 올 수밖에 없어요.
음. 그쵸. 그쵸.
어, 어떤 세계에서 어떤 나라에서 만들든 간에 아무리 좋은 필름이어도 황변이 올 수밖에 없는데, 근데 그 와중에 얼마나 좀 더 더디게 황변이 오냐, 그 차이예요.
음. 음. 네. 아, 황변의 주기를 얼마만큼 늦추느냐.
음, 근데 대한민국에서 가장 황변율이 늦은 필름이 더램의 디오 피피에프라.
아, 디오피피에프
그래서 이 포르쉐 오너님께서 이 피피에프를 선택을 하셨던 거죠.
선택을 해주신 거구나.
예.
이야, 왔다.
어, 완전 일 등 황변 수치가 인증받으셨잖아요.
와, 와.
예.
<laughs>
케이티알의 영 점 사라는 수치를 받았어요.
맞아요.
예. 그만
대한민국 지금 최저 수치입니다.
최저 수치죠.
음.
그래서 이 포르쉐에서 그 필름을 선택하셨고,
아, 작업을 어차피 잘 된 걸 알아요.
아니에요.
어? 아, 적당히 잘 됐어요.
아, 적당히 해야지. 어, 너무 잘 됐다고 하면 안 돼요.
<laughs> 어, 어. 오늘은 조금 이 타이칸 차량을 우리가 매번 이제 너무 시공 영상만 다루다 보니까, 물론 처음 저희 영상을 접하신 분들은 오, 이렇게 시공을 하는구나 알 수 있겠지만, 오늘은 좀 타이칸에 대해서 어, 우리가 챗 지피티를 통해서 정보거리를 많이 얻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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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저희가 또 전문가가 아니라, 아니다 보니까 좀 챗 지피티를 이용해가지고 좀 이런 정보들을 가지고 왔어요.
아, 예. 네네네. 아, 그런 정보들도 한번 조금 이 영상에서 다뤄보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김 대표님이 준비해봤습니다.
예. 예.
자, 타이칸 도대체 어떤 차량입니까?
일단 최고 속도는 이백오십 킬로미터가 나옵니다.
네. 아, 그거는 이제 리미티드가 걸려있는.
음, 그 limit이 좀 걸려있어서 좀 아쉬워. 한 삼사백 킬로미터는 나와야 빠르세가 아닌가.
아, 근데 우리나라에서 <laughs> 우리나라에서 삼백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는 데가 <laughs> 아, 디오피피에프로 했으니까 마음 놓고 달리실 수는 있지만, 예, 그래도 우리나라에서는 이백오십 이상도 충분히 빠르다.
그냥 달려야지. 예. 예. 예, 빠르죠.
예, 예.
음, 그래서 빠르세다.
그리고요, 예.
어, 그래서 그리고 제로백이 한 삼 점 칠 초.
삼 점 칠 초.
음, 삼 점 칠 초면 그래도 빠르게 나오는 편이죠.
오. 어, 그래도 생각보다 수치상으로는 삼 점 칠 초라고 하니까 뭔가, 예, 엠쓰리, 엠포 <laughs> 같은, 예.
좀 안 나와 보이긴 해요. 엠쓰리, 엠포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잘 모르겠지만,
대략 저도 한 사 초대로 알고 있기는 한데, 개인적으로 그냥 잡지식으로는 삼 점 칠 초가 그렇게 빨리 와닿는 수치는 아닌 것 같기는 해요.
예. 예. 근데 엄청나죠. 이 영 점 일 초, 영 점 이 초 차이가 엄청나게 차량을 막상 내가 타보고 영에서 백 킬로미터까지 달리는 수치에 엄청 차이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하고 있어요.
어, 예. 네. 네네. 어, 오.
어.
아무튼 빠르시다.
음. 빠르잖아.
네.
배터리 용량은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풀 충전해서 어느 정도 타는지는 안 나왔나요?
음, 풀 충전을 했을 때 사백팔십오 킬로미터 정도 탄대요.
네. 사백팔십오 킬로미터.
네.
오, 그러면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의 육십 모델하고 얼추 비슷하게 탄다라는 얘기네요.
네. 근데 초고속 충전을 하면은 한 오 분 충전하면은 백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대요.
네.
오 분.
아, 오 분에 백 킬로미터.
네.
그러면 오 분에 백 킬로미터면 약 사백 킬로미터를 타려면 어, 이십 분을 충전하면 사백 킬로미터 정도 운행이 가능한 거네요.
네. 음. 그렇죠. 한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면 풀 충전이 된다는 거죠.
어.
고속 충전을 해서.
어, 급속 차지로 했을 때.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건 비슷한 것 같아요. 이게 스펙상은 항상 그렇게 말하지만 실제로 우리 칠 시리즈 충전해봤잖아요.
비슷해요. 아. 네. 음.
이십 분이 넘었는데 한 이백팔십 킬로미터? 그 정도밖에 주행가는 거리가 뜨지 않더라고요.
네.
물론 이게 차저에 따라 좀 틀리겠지만.
그렇죠.
예. 대표님은 개인적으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전기차. 우리가 극강의 테슬라도 있잖아요.
아직은, 아직은 좀 부족하지 않나.
아, 이 흰색 차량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커튼선이 짧거나 하면 때가 끼기 때문에 그런 거를 신경 써서 안으로 다 필름을 말았다는 그런 거를 조금 포인트로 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음, 그렇게 작업을 했어요.
어, 사이드 리피터.
지금 이거예요. 어, 사이드 리피터인데 이게 저도 웬만하면 제거를 안 하거든요.
네.
어느 정도의 공간이 있으면은.
네.
근데 공간이 너무 빡빡해서 이건 어쩔 수 없이 제거를 했어요.
음.
탈거를 하고 작업을 했어요.
음. 음.
예.
완전히 최소 탈거 위주로 한 거네요, 그러면요.
최소 탈거를 했죠.
아.
Tail lamp. Tail lamp도 엄청 간단한 볼트 하나밖에 없거든요.
음. 음.
그래서 잭을 빼, 잭은 빼지 않았고 그냥 어, 잠깐만 계셔봐.
음. 잠깐만 옆에 계셔? 이거.
이것만 하고 내가 장착 다시 해줄게. 이런 느낌으로 자, 네, 잠깐만 뺐거든요.
<laughs> 아, 그런 느낌으로. 아,
이런 안쪽에 보시면 엄청나게 깊어요.
맞아요.
근데 이, 음, 이거를 안 빼고 여기를 작업하려고 하면 너무 빡세죠.
타이칸이 범퍼 곡이 엄청 깊어요. 음. 아, 힘들죠.
그러면, 예, 여기를 깔끔하게 딱 내가 칼질 재단을 해가지고 딱 깔끔하게 넣어야 되는데 그러기엔 쉽지 않단 말이죠.
음. 이게 거의 뭐 저기 광명의 동굴 정도 되지 않나.
아, 참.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laughs> 측면도 쫙 끝까지 안쪽까지 다 들어갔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했고요. 음. 음. 커튼라인이 엄청 중요하다는 게 흰색 차들은 나중에 지금 마감들이 조금씩 뜬다고 하면 그 안으로 필름 사이로 먼지가 들어가고 이물질이 들어가기 때문에 복구가 불가능할 정도 된, 된단 말이죠.
네. 음. 때가 끼고 이물질이 들어가고. 어.
그래서 이런 틈 마감이나 어, 그리고 안쪽 마감, 이런 안쪽 마감들 있죠.
아.
여기 보면은 여기 한번 비춰보시겠어요?
음.
안쪽에 이런 부분 보면은 여기를 완벽하게 딱 넣지 않고 요 정도에서 커팅을 하잖아요.
네.
그러면 이 라인선이 너무 짙하게 보인다고요. 이, 이 선이.
음. 네네.
그래서 이 지금 도장 끝라인과 필름 끝라인을 정확하게 맞춰가지고 재단을 해야 된다.
아.
이런 부분들, 어, 이런 몰딩들이나 이런 부분들 웬만하면 고조 안, 고무 안쪽으로 다 넣어줘야 돼요.
몰딩. 네. 어, 이런데.
어, 넣어줘서 작업을 해줘야 예, 깔끔합니다.
아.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범퍼 타이칸 이 범퍼 중에는 여기가 아루가 엄청나게 심해요.
아.
그리고 여기도. 그러니까 이거를 필름을 지금 이 아루를 다 잡으면서 여기 잡고 여기 잡고 이렇게 해야 되겠, 여기도 잡아야 되고 여기도 깔끔하게 다 들어갔잖아요.
네. 음. 그러네요. 안으로 다 말려 있네요.
음. 이게 잘못하면 여기가 쭈구리가 엄청 많이 타요.
아.
이렇게만 당기면.
어, 방향이 잘못되면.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좀 신중하게 작업을 해야 된다, 범퍼는.
음, 음.
그래서 요런, 요런 아루진 깊은 꼴까지 완벽하게 한 장으로, 요 한, 여기도 한 장, 여기도 한 장으로 다 깔끔하게 커튼라인 없이 여기도 요 안쪽도.
야.
어.
어, 또 이 타이칸의 좋은 점이 뭐예요?
좋은 점이 뭐냐, 일단은 디자인이 이뻐요.
<laughs> 아, 맞아요.
어.
요게 무슨 쿠페형 디자인이라고 하던데?
이게 조금 뭐라 그래야 되지?
스포츠 쿠페형? 네.
아우디 지금 이트론 지티 있잖아요.
아, 그쵸.
그거랑 좀 비슷해요, 모양새가.
음.
아마 똑같은 프레임을 썼지 않았을까 싶어요.
아.
맞잖아요. 아닌가요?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 아니에요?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laughs>
<laughs> 개인적인 생각인데 작업을 다 진행했고요.
네네.
어, 그리고 마감 부분, 흰색 차들은 항상 마감 부분 꼭 신경 써서 봐야 하고요.
네. 음.
음, 그래서 차주님들이 어, 뭐 저희가 아니더라도 다른 업체를 맡길 때에도 마감, 흰색 차들은 더군다나 마감 부위 이런 것들을 다 신경 써야 됩니다.
네. 그런 거를 조금 굉장히 신경 써서 작업을 하는 업장을 찾으셔야 된다.
음. 네.
아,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좀 짤막하게 우리 타이칸에 대해서 차량 정보를 조금 준비를 해주셨는데, 어, 요렇게 영상을 다뤄도 재밌는 것 같아요.
네. 네. 재밌어.
예.
극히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laughs> 그것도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근데 이게 시청자분들이 안 좋아하실 수도 있어요.
<laughs> 아, 아니 근데 뭐, 아니 중간중간 그런 재미라도 있어야 또 우리 영상을 보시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뭐 쓸데없이 알지도 못하는 놈이. 음. 아, 그래 포르쉐, 포르쉐 살 때도 좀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근데 요번에 칠 시리즈 저희가 리뷰 형식으로 조금 옛날에 찍었던 것들이 있는데 그거 보고도 저희 때문에 차량을 칠 시리즈 구매하셨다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어, 너무 감사했습니다.
아, 그럼요. 네네네. 아, 예, 뭐 그렇게도 돼, 어, 너무 좋잖아요. 어.
어.
그래서 앞으로 대표님이 차량에 대한 정보의 공부를 좀 더 하셔야 된다.
음. 아, 할 일이 많습니다.
아, 예.
하여튼 이렇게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네. 네.
그리고 이 가격은 어, 전체 피피에프 기준에 오백만 원에 작업을 했습니다.
네.
음.
음, 풀 시공에 그 안에 이제 서비스 품목으로 실내, 그다음 저 럭비공, 그렇게까지 다 해서 오백만 원에 전체 시공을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음. 음. 네. 언제든 찾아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따름입니다.
아, PPF 시공은 어디라고?
CARFLEX.